안녕하세요. 라이프 디자이너 엘디입니다. 누구보다 그대를 사랑합니다라는 예쁜 꽃말을 가진 동백꽃으로 책갈피 함께 만들어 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엘디랑 DIY 함께 하세요. 준비물입니다. 아크릴 꽃과 아크릴 나뭇잎, 진주와 크리스탈 장식, 양고리 꽃대와 체인, 꽃 중앙에 들어가는 장식과 볼핀, 볼핀은 롱 사이즈로도 준비했고요. 오링은 0.6 곱하기 4와 0.6 곱하기 2호 사이즈 준비했어요. 책갈피는 12cm로 준비해 주시고요. 구자마리 집게와 평집게, 그리고 오링 반지가 필요합니다. 먼저 꽃장식을 연결해 줄 텐데요. 볼핀에 꽃장식을 넣어주고 아크릴꽃 중앙에 넣어줍니다. 뒤쪽에서 볼핀을 90도로 꺾어주고 구자마리 집게 가장 끝부분으로 잡고 천천히 감듯이 말아주시면 됩니다. 꽃이 달랑거리지 않도록 볼핀을 최대한 끝까지 말아주세요. 다시 한번 볼핀에 장식을 넣어주고 꽃 중앙에 넣은 다음 90도로 꺾기가 힘드신 분들은 구자마리 집게로 그냥 말아주셔도 됩니다. 구자마리 집게의 가장 끝부분으로 볼핀을 잡고 천천히 감듯이 말아주시면 됩니다. 진주와 크리스탈도 같은 방법으로 구자마리에서 준비해주세요. 진주는 굉장히 매끄럽기 때문에 조심조심 천천히 감아주시고요. 아까처럼 90도로 꺾는 것이 힘든 분들은 처음부터 구자마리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드롭 형태의 길다란 크리스탈은 롱 볼핀을 이용해서 구자마리를 해주세요. 볼핀을 90도로 꺾어주는 것까진 동일하고요. 끝부분을 잘라내서 구자마리를 해주시는 것이 예쁘게 말린답니다. 움직일 때마다 반짝임이 예쁜 체인은 5cm 정도로 잘라주세요. 오링에 나뭇잎을 넣어주세요. 이때 오링 사이즈는 0.6 곱하기 4 사이즈입니다. 나뭇잎을 넣어주실 때는 나뭇잎 방향을 잘 맞추어서 넣어주세요. 저는 올라간 부분이 뒤쪽으로 가게 넣어주었어요. 오링에 꽃과 크리스탈 장식도 함께 넣어줍니다. 체인을 걸어주고 오링을 닫아주세요. 이번엔 0.6 곱하기 4 오링에 체인을 걸어 책갈피 대와 연결해주세요. 이때는 오링 반지보다 평집게로 양쪽을 잡고 오링을 맞춰주는 것이 편하답니다. 오링 끝부분이 벌어지지 않도록 평집게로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첫 번째 동백꽃 책갈피가 완성되었습니다. 두 번째 책갈피는 기본 모양의 윗부분에 꽃장식을 더해줄 건데요. 0.6 곱하기 4 오링에 나뭇잎 하나, 꽃 하나, 체인을 걸어주시고 다시 나뭇잎 하나, 꽃 하나를 넣어주세요. 오링 반지로 닫히지 않을 때에는 평집게를 이용해서 오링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책갈피가 흔들리지 않도록 손으로 잘 잡아준 다음 평집게를 이용해서 오링을 닫아주는데요. 천천히 조금씩 당겨서 닫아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도 오링 끝부분이 벌어지지 않도록 평집게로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오링의 끝부분이 야무지게 닫혀 있으면 두 번째 책갈피도 완성입니다. 세 번째 책갈피는 양고리 꽃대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텐데요. 그라데이션 세 가지 색상의 나뭇잎을 준비했어요. 0.6 곱하기 2.5 사이즈의 오링에 나뭇잎을 걸어주고 같은 사이즈의 오링을 다시 한번 걸어줍니다. 두 번째 오링에 나뭇잎을 연결해주세요. 오링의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나뭇잎을 잘 넣어서 오링을 닫아주세요. 이번에는 0.6 곱하기 4 사이즈의 오링에 나뭇잎을 넣어주고 만들어 두었던 두 개의 나뭇잎을 넣어주세요. 오링은 하나만 연결합니다. 꽃과 크리스탈 꽃대를 넣고 오링을 닫아주세요. 이때 꽃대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오링이 벌어지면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오링 끝부분은 꼭 닫아주세요. 살짝 겹치게 오링을 닫아도 됩니다. 그라데이션 나뭇잎 책갈피도 완성입니다. 네 번째는 0.6 곱하기 4 오링에 나뭇잎, 꽃, 드롭 크리스탈, 다시 꽃, 4mm 진주 순서대로 넣어주고 꽃대를 넣어주세요. 이때는 오링으로 닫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평집게로 양쪽을 잡고 닫아주신 다음 오링 끝부분은 다시 한번 평집게로 눌러주세요.
꽃대의 심플한 느낌과 화려한 크리스탈이 잘 어울리는 책갈피가 완성되었습니다. 드롭 크리스탈의 색만 바꾸어도 또 다른 느낌으로 책갈피를 만들어 볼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책갈피에는 체인에 3mm 진주와 크리스탈을 넣어서 더욱 화려하게 만들어 볼게요. 크리스탈 구자마리한 부분을 살짝 벌려서 체인 중앙에 넣어줍니다. 구자마리 된 부분이 벌어지지 않도록 평집게로 꼭 눌러주세요. 3mm 진주는 크리스탈 양 옆쪽으로 달아줄게요. 체인 끝부분에 오링을 걸어 꽃과 나뭇잎을 넣어주세요. 반대쪽 오링에는 책갈피대를 넣어서 오링을 닫아주면 화려하고도 예쁜 책갈피가 완성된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진 추위를 이겨내고 강하게 피어나는 새빨간 동백꽃처럼 여러분 모두 올겨울 건강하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보다 그대를 사랑합니다.